아, 사실 너무 오자마자 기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또 멤버들이 어제 또 대구 음식이랑 대구 시장 그리고 옛날에 자주 갔었던 수성못까지 갔었는데 너무 잘 웃어주고 맛있게 먹어주고 그래가지고 진짜 진짜 행복했어요.
근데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찐으로 맛있어.
진짜 찐으로 맛있어.
진짜 이렇게 됐어.
아, 빙수 말하는 거야?
아, 그러면 깍두기 깍두기 깍두기
그라운드 지금부터 시작.
누구 먼저 해?
제일 먼저 아이의 그라운드 지금부터 시작.
막창 셋.
막장 막장 막장. 셋
J J J 셋. 지금부터 시작. 떡볶이 셋.
떡볶이. 아, 어렵다 떡볶이.
떡볶이 글자라서.
와, 진짜.
와, 어려워.
그래서 나는 J로 했어.
그래서 난 땡으로 했지.
헷갈려.
괜찮아, 괜찮아. 5, 6, 7, 8, 땡, 땡.
아니.
땡. 아, 이름이 기억이 안 나.
아, 이거. 아, 이거 어려워.
나 한 번만에 끝나버린다.
그리고 몰라. 그리고 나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오케이.
네.
오케이. 그러면
남은 건 다
죽지 못해 살아가고 있는 내가 보이나요?
와.
제발 나를 떠나가지 말아요.
오. 갑자기 봐봐. 오. 와, 오, 좋네.
맞아요. 아, 이거 진짜.
시즈니가 알아.
이걸로 붙이면 되나? 아, 잠깐만. 어, 뭔가. 뭐? 하지마, 하지마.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왜? 무서워. 좀 무서운데?
보여달라 하는데요? 뭐야? 보여줘. 어, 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뭐야, 뭐야, 뭐야.
오, 근데 진짜
우와. 근데 옷이 옆에 자른 거야?
그냥 완벽하다 진짜.
심플한 게 제일.
이거 이렇게.
심플한 게 최고야.
잠깐만요. 재미없죠 지금. 잠깐만요. 너무 집중하고 있어.
재밌어요?
그러니까 너무 집중하고 있는 것 같아.
그래, 너무 집중하지.
미안해.
야, 사쿠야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 사쿠야한테.
우와, 진짜.
진짜 사쿠야 옷이다.
아, 이거 진짜 심플 is best. Everyday everything.
그러니까.
오. 예쁘지 않아?
오. 예쁜데?
우와, 이것도 잘했다.
여기 하트도 있어. 여기 하트도 있어.
그러네.
오.
여기도 있는데?
오.
이거 그치, 비슷하긴 하네. 사쿠 이거 입으면 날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사쿠야 날아가자.
썸벌.
썸벌, 썸벌.
아이고 진짜.
뭐 붙였어.
오! 와, 뭐야 이거? 이거 도라에몽 포켓처럼.
오.
도라에몽 포켓처럼.
도라에몽 포켓.
어. 네.
넣으면 다 떨어질 거야.
로이. 와, 귀엽다.
어, 귀여워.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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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어, 귀여워.
와, 이거 귀엽다.
무지개.
우리 색깔. 우리 색깔.
우리 색깔.
와.
우리 색깔.
와. 어떻게?
찌, 찌, 에.
이게 네. 네.
아.
어, 찌.
아이. 와.
시즈니 승리! 대박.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누나예요. 누나? 누나.
금메달 타면 어떡해.
못 간대?
와.
포지션 줬어.
어, 나왔다. 와, 나와.
시즈니도?
같이? 아니, 시즈니 일단 무대하기 전에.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와!
하나, 둘, 셋. We play, we play, we play. 가볼까요? 오케이. 시즈니랑 우리랑 만난 게 진짜 행운이라고 생각해서 앞으로도 행운이 가득, 사랑이 가득 넘치는 사이가 되어봅시다.
그 엄마 꿈 거는 좀
울었어요?
네, 울면서 일어났어.
아, 진짜? 진짜?
아니, 리쿠 형이 해야죠.
아, 사쿠 형 예시,
리쿠 형이 뽑았으니까.
너가 해야지.
리쿠 형이 뽑았으니까 해야죠.
너가 해야지.
예시 보여줘, 예시.
아니야, 너가 해야지.
아니 아니 아니.
되게 빡세게.
그런 거야. 할 수 있어. 박세가 해본 적이 없어.
오.
와.
오, 잘한다.
그거 해야 돼. 하나. 아, 로 안 했어.
왜 나는 위험 아니야?
아, 로 네. 왜?
학생이 사쿠야 근데 너 잘 따라하잖아.
그러니까 음식이 진짜 맛있더라고요.
어제
네, 어제 뭐지? 티?
아, 납작만두.
납작만두, 뭉티기, 뭉티기, 네, 너무 맛있었어요.
오돌이, 양지,
진짜 너무 잘
네, 진짜 맛있었어요. 아까 급식도 진짜 맛있었어요.
<laughs>
진짜
진짜 여기 의시 엄마.
네,
맛있었죠?
네, 맛있었어요, 진짜. 그래서
최근에 이제 뭐 어디를 많이 돌아다녔단 말이에요. 시장도 가고 맛있는 것도 먹고 그리고 1박 2일로 막 자기도 하고.
그쵸, 다 같이.
그랬는데 진짜 멤버들이랑도 더 친해지고 있는 것 같아서 사실 요즘에 옛날에 프리데뷔 때 대기할 때도 물론 재밌긴 했지만 요즘에 진짜 더 친해져서 부쩍 약간 대기할 때 훨씬 더 재밌어지는 느낌? 서로 장난도 더 많이 치고 유시도 막 맛있는 거 먹고 막 까불고 료랑 사쿠야랑 막 더 투닥투닥 거리고 막 진짜 대기실도 너무 분위기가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서 앞으로 이제 시작이잖아요, 저희가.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랑 이렇게 소중하고 행복한 시간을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잘 먹고 좀
육개가 진짜 맛있었어요. 진짜 진짜. 더 먹으러 올게요.
누가 누군가를 좋아한다는 거는 쉬운 일이 아닌데, 네. 네? 네. 쉬운 일이 아닌데 좋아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잠깐만. 아, 귀엽다. 괜찮아, 괜찮아.
울어도 돼.
한마디 애교하면서 한마디 넘어가자.
사랑하는데. 사랑해요, 여러분. 여러분 더 크게 사랑해요. 자, 우리 아직 안 끝났으니까 마지막까지 즐겨보자.
오케이.
To the sky.
여러분, 오늘도 덥죠? 덥게. 시즈니 사랑해요.